안녕하십니까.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입니다. 이제 정말 역대 유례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laughs> 그래서 이제 시험지도 결국엔 재택이죠. 예, 그래서 각자 시험 받아라, 다운받아서 풀어라, 시험지 받아서 가서 풀어라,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간략하게 지금 긴급하게 그리고 이제 채점이 안 되기 때문에 재수행도 없고 채점도 안 되고 등급컷을 추론하기 좀 무리합니다만, 그리고 자체적으로 또 대입 연구소 또 분석팀들이 있으니까 그 선생님들 분석한 걸로 기준으로 영상을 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얼른 참고하시고 또 대비를 이후에 6월이나 수능 대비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먼저 국어입니다. 국어에 분석하신 이영준 선생님의 분석에 대한 내용, 화작, 지문 내용이 많고 어려운 화작 유지가 했다. 그리고 4번부터 7번까지에 대한 부분 자체가 좀 난이도가 있고 시간이 좀 걸렸다. 그래서 또 전체적인 총평 자체는 이번 국어는 그래도 작년에 3월 모의고사 4월로 본 거잖아요. 비해서는 그래도 좀 전체적인 문항 자체나 이런 것들은 지문이나 이런 것들도 양호했다. 그렇게 우선 총평됩니다만 화작 부분 됐고요. 문법, 음운, 그 다음에 단어 형성과 시제하고 중세 국어 융합 출제 등등이 나왔다. 그래서 난이도는 한 중 정도나 중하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독서, 경제지문 요즘 단골이네요. 작년 수능도 경제지문이 좀 예상했는데 이번도 경제지문 나왔어요. 세금 관련해서. 그래서 이 킬러 지문으로 좀 난이도 상을 분석하셨네요, 선생님께서. 예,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문과나 이과 학생들 특히나 이 경제지문 자체는 뭐 작년 수능 나왔다고 또 이렇게 막 할 건 아닙니다만 전체적인 이 비문학이나 이런 대비 독서 파트를 좀 전체적으로 좀 흐름, 그다음에 요즘 시세 등등 좀 진행하는 것들을 좀 시사적인 것도 좀 같이 좀 모니터링해서 뉴스도 같이 좀 스크랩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학지문, 과학 생명과학지문, 뭐 이것도 과학지문도 뭐 단골 메뉴죠. 지학, 지질, 천체, 생명 이런 것들은 뭐 계속적으로 매년마다 나오고 있어요. 이과생들이 유리했고 문과생들 상위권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난이도로 예상했습니다. 문학, 고전시가 견해요가, 그 다음에 고전산문의 마완우설, 현대소설의 묘지 근처 등등이 있었고요. 고전소설의 기민양전, 현대시의 오래 환희 이런 등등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예, 난이도가 한 중정도로 이렇게, 물론 뭐 체감 학생들은 뭐야 어렵게 봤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문학 자체에 대한 부분 자체에 대한 레벨은 좀 더 양호했다. 실수하지 않으면 좀 풀을 수 있었을 것이다. 결국에 비문학 파트나 이런 등등에서 좀 변수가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평!
국어입니다. 어렵게 그렇게 좀 트렌드는 유지하지 않았고, 문법 난이도도 좀 무난했다. 그런 평이 있어요. 그래서 작년 3월은 1등급이, 1등급만 얘기할게요. 그냥 저희 예상입니다. 이건 뭐 참고예요. 1등급 자체가 작년 82점이에요. 3월 모의고사. 근데 재학생들만 본 거죠. 근데 작년 수능은 91점. 이건 뭐 재수생들이 포함됐기 때문에 이건 좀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비교하기는 좀 뭐하고, 올해는 한 88점 예상합니다. 1등급이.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서 그냥 어머 나 88점 아닌데 이러지 마시고요. 아, 그래도 작년보다는 그래도 80점대 한 후반 정도는 이번 성적을 맞았어야 그래도 상위권 학생이라고 좀 경쟁력이 있겠구나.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어요. 좀 시간이 좀 빨리빨리 하니까 좀 제가 말을 빨리 할게요. <laughs> 네, 이해해 주세요. 영어입니다. 영어. 한마디로 쉬웠다. 아주 영어 선생님의, 예, 여기 노원 선생님, 영어 선생님의 총평 한마디가 딱 영어는 한마디로 쉬웠다. 결과부터 말하면요. 1등급 자체의 예상을 지금 작년 3월이 6.98%가 1등급 비율이고요. 수능 때가 7.4% 정도 됐는데요. 한 10% 예상하네요, 선생님은. 예, 그러니까 뭐 저도 대충 지문 다 보니까 조금 나름대로 좀 무난하다는 말은 좀 뭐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스무스하게 킬러 없이 그래도 좀 리딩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봅니다. 지문 길이가 짧았다. 어휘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았다. 예, 문장의 호흡이 길지 않았다. 뭐 참 그냥 딱 총평만 들어도 필이 오죠. 쭉쭉쭉 끊고 쭉쭉쭉 그게 끊기는 부분 없고, 그게 고난이도에 대한 단어나 다의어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큰 문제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킬러 문항다운 킬러 문항이 없었다. <laughs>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빈칸 추론, 그 다음에 뭐 레퍼토리죠. 삽입 문항 등등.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렇게 복잡하진 않았다. 그렇게 봅니다. 영어 선생님이 향후 전망은 그럼에도 긴장하지 마, 늦추지 마라. 예, 우쭐대지 마라. 그렇게 좀 얘기하셨고요. 그래서 최대한의 어려운 문제 좀 상위권 학생들은 모의고사 기출문제 풀면서 가고, 중위권 학생들은 그럼에도 좀 어휘 암기나 듣기 공부도 같이 좀 병행해 줬으면 좋겠다. 뭐 사실 개인적으로 듣기 틀리는 학생들 많이 없습니다만, 하위권 좀 지문을 디테일하게, 그래서 30분씩 일주일에 듣기도 읽어주고 EBS 기반한 구문 독해도 좀 계속 좀 체크, 피드백. 뭐 저도 외고 나왔습니다만 영어는 반복 학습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절대 기죽지 마시고 가주시면 좋겠다. 영어 마지막 수학입니다. 수학도 선생님 아주 깔끔하게 정리하셨어요. 가형 21번 미분, 30번의 적분 등이 그나마 어려워할 정도다. 뭐 레파토리죠. <laughs> 21번 객관식 마지막, 그 다음에 29, 30번 주관식 마지막, 이 등등이, 물론 작년 수능 자체도 그렇고 계속 뭐 중간중간에 14번 이런 등등이 킬러 문항들이나 좀 약간 시간 뺏기는 문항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에 속단할 건 아닙니다만 그렇게 되고요. 나형 19번의 삼각함수, 20번의 미분 준킬러 문항 정도, 그 다음에 21번의 합성함수의 합성함수, 최대, 최소 미분, 28번의 미분, 30번 적분인데요. 선생님의 총평 끝.
나형 문과생 걱정이다. <laughs> 네. 아이고, 예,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번 고3부터의 단원이 바뀌고 수학 단원 바뀌면서 이과생들에 대한 누누이 말한 것들이 벡터 기하 빠지고 그 다음에는 삼각함수 문과 들어가는 이 등등이 제일 그랬는데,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기출문에 대한 부분 자체 설렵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오답정리 유사문제 적용, 아, 이것도 뭐 학교나 학원에서도 항상 훈련하는 거니까 그건 이해가 되는데, 나형 학생들의 특히 이 삼각함수 부분 자체는 제가 볼 때는 두 문제는 좀 출제될 것으로 예상하고 계십니다, 선생님은. 그러니까 이 시기에 좀 반드시 삼각함수는 문과생들은 잘 정립하라. 그다음에 가형 학생들은 이제 재수생들이 끼면은 6월달 전쟁터예요. 그리고 올해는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했다시피 기하 벡터가 빠졌기 때문에 전 선배들이, 반수 선배들이 아마 다 많이들 좀 신청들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온라인 시대. 그러니까 그 유념하셔서, 그래서 등급컷을요 보면 작년 3월이 가형이 89점, 나형이 80인데요. 선생님 예상은 92점, 나형은 76점 1등급을 예상했어요. 나형 좀 약간 저스트하게 많이 보셨네요. 저도 예상 봤을 때는 70점대 초반까지도 좀 약간의 서프라이즈 하지 않을까 했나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대비 좀 바짝 하셔서, 그러니까 오늘 좀 공개된 영상 보시면서 그냥 어머머 나 어떡해, 어머 나 이랬어 이러지 마시고, 그리고 또 역시 온라인 그동안 집에서 있더니 이렇게 됐구나, 부모님들도 그렇게 혼내지 마시고 이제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중 잘 하셔서 오늘 분석 영상 보시고, 그리고 연락처 남겨놨으니까 언제든지 좀 필요한 상황들 상담이나 그런 것도 체크할 거 있으면 좀 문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영상 반복해서 이제 앞으로 중간고사, 그 다음에 6, 5월 모의고사 이렇게 좀 순차적으로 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긴급하게 아마 좀 빨리 제가 정리했어요, 영상을. 그래서 보시고 참고해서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이었습니다.